여러분 안녕하세요. 맛있는 볼링 유재호 프로입니다. 요즘 볼링장에 사람도 많이 없고 좀 게임비도 그래서 좀 많이 싸지고 연습하기 참 좋아졌죠. 그래서 가까운 볼링장에서 연습하기 좋은 몇 가지 방법 중에서 오늘은 axis tilt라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해요. 트랙을 어떻게 high track으로 올릴까요? 너무 high track인데 조금 트랙을 medium track이나 low track으로 좀 낮추고 싶은 분도 계시고 그런 질문들 많이 받는데요. 그것에 대한 해답이 오늘 영상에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트랙의 높낮이는 axis tilt라는 것과 사실은 관계가 깊어요. 틸트는 무엇이냐 하면 회전축에 대한 레인의 직각의 각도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틸트를 조절할 수 있다면 트랙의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게 돼요. 간단하게 설명하면 투구할 때 손목을 약간 이렇게 꺾어서 투구를 한다 그러면 axis tilt가 높아지게 되는데 트랙은 낮아져요. 자, 반대로 손목을 펴서 투구를 하게 되면 axis tilt는 낮아지는데 트랙의 높이는 조금 올라오는 그런 모양을 가질 수 있게 돼요. 트랙이 낮아진다는 거는 axis tilt가 커진다는 뜻인데요. 장점과 단점이 있어요. 장점으로는 에너지를 오래 유지하기 때문에 포켓에서 힘을 때리는 힘이 강해서 핀 액션, 좋은 핀 액션을 만들 수 있고요. 또 단점으로는 에너지를 좀 길게 유지하는 성향 때문에 오일이 좀 많다고 느껴지는 곳에서는 플레이하기가 조금 어렵고 생각보다 skid나 length가 좀 길게 나오는 그런 현상이 나오기도 해요. 반대로 손목을 펴서 트랙을 높인다 그러면 트랙이 높아진다 그러면 볼이 구를 때 레인에 닿는 면적이 더 많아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마찰이 조금 더 좋아지는 효과를 얻을 수 있고요. 따라서 오일이 많은 곳에서는 효과적인 투구가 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앵글은, entry angle, 최종 앵글은 조금 작아진다는 거 그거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 axis tilt와 axis rotation이라는 게 그 손목의 그 턴 트랙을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에는 두 가지가 존재하는데요. axis rotation은 볼러들이 여러분들이 조절하기 한결 쉬운데 틸트는 조금 어려워요. 그렇지만 꾸준하게 연습하시다 보면 아마 굉장히 좋은 효과를 얻으실 수 있고 공 하나 가지고 여러 가지의 구질을 만들어내실 수 있는 그런 볼러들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레인으로 올라가서 제가 조금 더 지금은 말로 설명했지만 이제는 레인에 올라가서 다시 좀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여러분 설명을 좀 쉽게 해드리기 위해서 지금 레인에 올라왔는데요. 지금 제가 볼 옆에 제 회전축에 이렇게 표시를 냈죠. 그래서 axis tilt라는 거는 레인의 수직에 대한 그런 각도, tilt.
요렇게 요게 틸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Axis rotation은 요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axis tilt를 높이게 되면 트랙이 좀 낮아지게 되고요. Axis tilt를 좀 낮추게 되면 트랙은 조금 높아지게 되는 그런 현상이 나오는 게 아까 제가 설명해 드렸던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추가로 axis rotation은 이렇게 움직이는, 좌우로 움직이는 것을 axis rotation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상하로 움직이는 것을 axis tilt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axis tilt와 로테이션 양에 따라서 또 볼 모션을 여러 가지로 만들 수 있겠죠. 여러분들도 볼링장 가셔서 연습해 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런 내용이실 거예요. 자, 첫 번째 투구는 제가 보통 평상시에 하는 투구를 해볼게요. 자, 순하게 가서 잘 돌아오죠. 역시 볼은 스톰이죠. 보시는 것처럼 트랙이 조금 높아요. 저는 약간 high track인 bowler거든요. 자, 그럼 이제 볼 닦고요. 트랙을 한번 낮춰보는 axis tilt를 한번 높여서 투구해 볼게요. 아까 제가 어떻게 그랬죠? Axis tilt를 높이려면 약간 이렇게 잡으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네, 지금 제가 나름대로 <laughs> 신경 써서 axis tilt를 높인다고 했는데, 평소에 아까 첫 투구하고 두 번째 투구하고 지금 좀 틀린 게 하얀 띠의 높이가 조금 더 올라간 거 여러분들 확인하셨을 거예요. 트랙의 높이가 조금 내려갔어요. 오일띠가 잘 안 보이는데 트랙의 높이가 조금 더 중지하고 엄지 사이에서 좀 많이 벌어졌죠. 이번에는 트랙을 또 더 지금 아까보다도 더 high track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와, 진짜로 high track이 됐습니다. 자, 트랙이 엄지에 많이 붙었죠. 중약지도 한번 볼까요? 중약지 쪽에도 좀 많이 붙었고요. 자, 여러분, 트랙의 높낮이를 조절하는 건 피팅으로 중약지, 엄지의 각도를 조금 다르게 해서 트랙을 인위적으로 트랙을 높일 수도 있지만, 제일 영향이 큰 거는 핸드 포지션이 훨씬 영향이 더 크다는 거 여러분들 오늘 아셨죠? 엑시스 틸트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번 영상은 엑시스 로테이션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또 이 영상 필요한 곳에 공유도 많이 해주시면 저희 채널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